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모두 열 품종을 한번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예, 일 번은요, 어, 황금소입니다. 황화소심. 자, 이 번은 멋진 입변 황중투입니다. 아주 황색도 좋고요, 변도 좋고요, 어, 두께도 좋습니다. 자, 삼 번 역시 입변 복륜이고요. 사 번 요것도 자, 입변성인데 금계로 가는 그런 멋진 놈이고요. 자, 오 번은 두화소심 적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중투호 한촉이 되겠고요. 자, 칠 번은 주금화 한라봉이 되겠습니다. 멋지죠? 자, 팔 번은 이제 보생지화가 되겠고요. 자, 구 번은 멋진 황산반입니다. 정말 좋죠. 자, 마지막 십 번은 금화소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음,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어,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자, 황금소는 어, 우리나라에서 어, 전국대회 대상을 가장 많이 받았던 품종 중 하나입니다. 자, 이, 이 예전에는요, 어, 꽃대 네 대, 세 대 이상 달고 출품을 했다 하면 대상을 먹었던 그런 황금색의 멋진 황화소심이지요. 자, 정말 화형 좋고요. 음, 극황의 화색이 정말 일품입니다. 그래서 가히 어, 대적할 자가 없었던 한때는 자, 그런 멋진 황화소심 황금소인계지요. 자, 정말 이거 한 촉 갖고 싶은 게 꿈이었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 황금소이고요. 자, 본 상품은요, 아주 짝달막하게, 그렇지만 아주 단단하게 잘 키워진 그런 황금소 세촉이라고 봐야 되겠죠. 세촉입니다. 자, 왜냐하면 자, 요 두 촉에 가을 신화가 붙은 상태에서 어, 판매가 되어서 저희 난실에서 위탁 배양을 하다가 이번에 제가 어, 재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다시 사들여서 또 요렇게 이제 판매해내는 거지요. 자, 아주 잘 키워졌습니다. 어, 봄이 되면서 다시 이 가을 신화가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자, 이제 뿌리도 이제 생성이 되고 있고, 뿌리는 깨끗하게 일류입니다. 자, 일류 뿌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잎장은 다섯 장, 네 장, 뭐, 요 놈도 한 다섯 장쯤 되겠죠. 자, 그렇게 나타나는, 키는 짝달막합니다. 그렇지만 아주 단단하고 잘 키워진 그런 황금소의 모습이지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길이는요, 저 가운데 촉이 가장 큰데 이 가운데 촉 기준으로 십사 센티미터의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신화는, 어, 지금 작년 가을 신화가 한참 자라고 있고요. 아마도, 어, 요거 하고도 또 이제 신화가 하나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올 가을 되면 네 촉 내지 다섯 촉이 되겠죠. 자, 그런, 어, 작지만 아주 단단하고 잘 키워진 황금소 세 촉입니다. 자, 그래서 요 황금소 세 촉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십만 원입니다. 이 번은 참 예쁩니다. 예쁜, 어, 입변 중투호 두 촉인데요. 정말 황색감 좋고요. 녹짓고요. 키 아담합니다. 아, 적절한 키고요. 음, 입장은요, 뒤촉은 다섯 장이고요. 전진촉은 네 장이고요. 신화는 여기 굵게 하나 이미 출하가 되었고요. 여기도 하나 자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의, 어, 그런, 어, 중투호 두 촉입니다. 자, 아주 이쁩니다. 현재 상태로 굉장히 이쁘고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뿌리가, 어, 조금은 부실합니다. 자, 부실한 상태고요. 자, 뒤쪽에는 뿌리가, 음, 두 가닥 정도 있고요. 자, 전진촉에는 어, 뿌리도 역시 한 두 가닥 있나요? 자, 요렇게 이제 뿌리가 그렇게 가닥 수는 이제 그렇게 정해져 있고요. 어, 요런 예쁘게 생긴 그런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색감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아담하고 아다, 아름답습니다. 자, 그런 멋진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키웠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도 칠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아주 작아요. 조그마합니다. 저, 제 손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정말 조그마하죠. 칠 센티미터에 칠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정말 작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신화가 저렇게 아주 잘 붙어 있는 그런 상태이지요. 자, 그래서 요 아주 예쁜 요 중투호 두 촉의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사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은 거의 단엽에 가까운 입변 복륜입니다. 굉장히 두꺼운 엽성입니다. 굉장히 두꺼운 엽성에 복륜이 아주 잘 들어있죠. 그리고 산방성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었어요. 어, 이게 무늬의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형태이고요. 키는 짝달막하지만 잎장수는, 어, 요 말라가는 요 잎까지 합해서 여섯 장이 됩니다. 정말 플라스틱보다 더 단단합니다. 정말 단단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자, 요 놈은 자라다가 서지 않았나 싶은데 요 놈의 무늬가 정말 좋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라다가 선 거는 떼면 안 됩니다. 여기서 눈이 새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새 눈이 하나 붉어지고 있죠. 자, 그런 상태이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요 놈은 아마, 어, 또 자라거나 아니면, 어, 정지를 해, 했다 하더라도 이 놈의 발부에서 충분히, 어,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도 촉을 쏠 수 있으니까 그때는 아주 강한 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요런 걸 제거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면 되고, 자, 굉장히 단엽복륜에 가까운 그런 엄청 두꺼운 육질의 에, 복륜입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요 입장이 굉장히 크죠. 자, 요 입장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입변 복륜이라 할까요? 단엽에 가까운 입변 복륜입니다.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은, 어, 가격을 제가 십팔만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한번 키워서 단엽 복륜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자질 좋은 그런 복륜이었습니다. 사 번은 입변 금계산반인데요. 자, 팻말에는 아주 입변의 금계산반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보시다시피 아주 엽성이 좋죠. 자, 아주 그 예쁜 엽성을 갖고 있습니다. 키도 짱깔딱한 것이 잎끝 마무리도 둥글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전면 산반이 이 나이가 좀 있는 촉이에요. 나이가 좀 있는 촉인데도 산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 흔적이 다 보이시죠? 이렇게. 자, 신화가 멋들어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둥근 변에, 어, 힘차게 요렇게 음, 올라오는, 어, 변의 모습과 무늬의 모습 한번 보시죠. 완벽한 이제 산반 노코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가을이 되면 노랗게 물들어가겠죠. 자, 정말 멋진 자질의 금계 산반입니다. 키도 짤딱막한 것이 아주 그 좋은 자질을 갖고 있는 그런 멋진 금계 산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은 뭐 아직 금계 산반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어, 발색이 덜 된 그런 상태죠. 근데 무늬 패턴은 아주 좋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노코가 착착 꺼여져 있고요. 어, 무늬가 전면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입장마다. 그리고 이 끝이 굉장히 오가 있죠. 자, 요런 멋진 그런 단단합니다. 잎도 그 단단한 엽성에 정말 좋아요. 자, 그래서 요 놈이 이제 다 자라면 정말 예뻐질 것 같고요. 요 놈은 또 무조건 이 정도, 지금 상태로 이 정도가 되면요, 무조건 이모작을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아직 신화에 뿌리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원래 이제 상체가 요래 자라고요. 다시 이제 뿌리가 내리겠죠. 자, 그러면서도 신화를 하나 더 저쪽에 요 잎, 요 잎 속에, 요 잎 속에, 요 잎 속에, 요 잎 속에 저, 어, 눈이 하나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요렇게 빼족이 보이십니까? 어, 엿보기 하면 보이는 것 같죠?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모촉에만 현재 요렇게 긴 뿌리 세 가닥이 있고요. 어, 짧은 뿌리 한 가닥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신화에서는 아직 뿌리가 내리지를 않았고요. 자, 뿌리는 곧 내리겠지요. 자, 요런 멋진, 어, 단엽성의, 어, 뭐라 그러죠? 금계산반이라 그러나요? 자, 아주 좋습니다. 발전 가능성이 충분하고요. 자, 요런 거 잘 키워놓으면 상당히 어, 부가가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입변의 금계산반입니다. 자, 길이는 모촉을 재봤습니다. 별 의미는 없지만 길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센티미터고 잎장은 다섯 장입니다. 자, 뭐 신화도 거의 다섯 장 나오겠죠. 자, 그런 멋진 입변 금계산반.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아주 좋아요. 오 번은 두화소심 적입니다. 자, 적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단단한 어, 두화소심 중에 하나이고 아주 특이하게도 여의슬 두화소심입니다. 자, 여의슬이라고 하면 우리가 춘란의 육판 중에서 외삼판, 내삼판에서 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 그 설점이 찍혀 있으면 소심이 아니고, 이제 소심이 되려면 설이 깨끗해야 되고 설점도 없어야 되죠. 자, 그래서 그 혀라고 하는 그 설은 어, 시간이 지나면 그 아래쪽부터 사르륵 말려서 뒤쪽으로 말려 들어가게 있, 되어 있습니다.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그렇고요. 근데 말리지 않고 위로 요렇게, 어, 저 가장자리가, 어, 저 뭐라 그래야 될까요? 물받이처럼 요렇게 사르륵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서 뒤로 말리지 않는 설이 있습니다. 그것을 여의설이라고 부르고요. 정확한 일 애로 보기는 어렵지만 여의설은 어, 영 점 오 회 정도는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춘란에서 여의설은 굉장히 귀한 것이고요. 어, 더더군다나 이 두화 소심의 여의설이니까 정말 귀한 거죠. 그래서 아마 여의설을 보이는 게 이제 신암소라는 것이 있고요. 이 적이 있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정말 귀한 개체입니다. 처음 이놈을 봤을 때 정말 음, 빠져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요 놈은 두 촉에 신화 하나 해서 모두 세 촉이고요. 음, 뭐 뒤에 두 촉은 약간 나이가 있는 거고, 신화는 이제 작년 가을 신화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아직도 조금 더 자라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눈도 붓겠죠. 자, 뿌리는 뭐 깨끗한 뿌리가 많이 있습니다. 길고 잘 발달된 뿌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런, 어, 적의 상태이고요. 자, 뿌리 좋죠? 어, 세 촉이죠. 자, 저 가운데 촉 요걸 쟀습니다. 길이는 십삼에 폭은 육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적 세 촉입니다. 자, 두화소심 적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중투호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중투호 한 촉인데요. 어, 아주 자질은 좋아 보입니다. 황색 무늬에, 예, 아주 짙은 녹가시 일품인데요. 자, 지금은, 어, 웃자란 느낌이 있어서 키가 삐쭉 크고 그렇습니다. 자, 뭐 약간 뒤틀림 부분도 있고 아마 이 햇빛의 방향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 키워진 난초로 보여지는데요. 엽육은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어, 굉장히 두껍고요. 앞으로 이거는, 어, 발전 가능성을 보고 키워야 될 그런 난초로 보여집니다. 자질이 두껍죠? 진녹이죠? 황이죠? 이 갖출 건 다 갖춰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렇게 좀 웃자라 가지고 삐죽하니 지금 커 있어서, 자, 요게 이제 뭐 현재로는 볼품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미래 가치를 두고 충분히 키워볼 만한 그런, 어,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죠. 자, 잎장은 현재 다섯 장이 살아남았고요. 자, 요게 이제 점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점이 두 군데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속장은 덜 자랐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나름대로 깨끗하게 뿌리는 되어 있고요. 자, 그런데요, 눈이요, 난데없이 여기에 하나 생성되고 있습니다. 자, 요게 하얀 거 요게 눈입니다. 눈이 생성되고 있고요. 자, 요게 이제 앞쪽인데 앞쪽에도 눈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놈이 트면 앞쪽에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요. 자, 요 놈은 이제 빛을 좀 많이 주면서 이 키우면 정말 단단하고 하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신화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길이는 지금 현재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자, 이 큰 키에도 이렇게 바짝 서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그래 키만 좀 낮춰주고 폭을 넓힌다면 어떻겠어요? 정말 아름다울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 중투 한 촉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칠 번은 한라봉이 되겠습니다. 자, 한라봉 주그마인데요. 어, 이 한라봉은요, 어, 색상 자체가 거의 귤 껍질 색깔이 납니다. 정말, 어, 주그마로서는 굉장히 뛰어난 색을 갖추고 있는 그런 한라봉이죠. 어지간하면 이름을 한라봉으로 지었겠습니까? 정말 그 최고의 주그마 색상을 보여주는 그런, 어, 한라봉입니다. 어, 화형도 좋고요. 어, 나름대로, 어, 좀 뭐 꽃도, 어, 잘 피우면 제법 크게 피는 그런 한라봉입니다. 자, 요 놈은요, 모두 두 촉인데요. 어, 뒤촉은 이제 나이가 있어서 세 장이 잎장이 남았고, 전진촉은 잎장이 여섯 장 반, 근 일곱 장 가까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자, 왕신화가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어, 새 뿌리들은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이제 구뿌리들이 약간 이렇게 탄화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눈은 굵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요런 한라봉의 모습.
자, 아주 좋죠. 자, 길이는 음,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그래서 요 한라봉 두 촉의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정말 좋은 주구마입니다. 팔 번은 복륜호피 보생지화 일 점 오 촉이 되겠습니다. 자, 한 촉에서 신화가 건실하게 오르고 있는 중이고요. 어, 작년 가을 신화가 붙어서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 눈이 하나 더 생성되어서 이제 올해 촉이 또 나오겠지요. 자, 요런 보생지화입니다. 자, 보생지화는 이렇게 복륜이 들어 있습니다. 자, 복륜이고요. 복륜이면서 이렇게 호피 무늬가 다 들어가지요. 이제 이렇게. 자, 요 놈은 호피 발색이 조금 미진합니다. 자, 그래서 요, 이 호피 무늬를 발현하려면 아주 강한 햇빛을 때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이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은요, 어, 강한 햇빛 속에 내놓으면은, 어, 아주 아름다운 그런 황색, 어, 호피반이 만들어지는 거지요. 자, 그래서 복륜과 호피반이 혼재하는 이예품 보생지화입니다. 자, 그렇고요. 자, 요는 모촉이 둘러 여섯 장이고요. 어, 요 가을 신화 자라고 있고 신화가 요 또 하나 생성되고 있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 신화에서도 뿌리가 요렇게 내려지고 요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음, 나오고 있고, 여기도 이제 내리고 있고, 이제 요렇게 해서, 어, 아주 뭐 괜찮은 작황으로 갈 수 있는 보생지화입니다. 자, 길이는요, 모촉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광폭이죠. 자, 그런 보생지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은 아주 화려한 황산반, 입변 황산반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엽색 정말 좋죠. 빳빳하게 서 있고요. 굉장히 두터운 엽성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아름다운 황산반이 잎장마다 아주 축입으로 깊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정말 멋진 산반입니다. 음. 제가 이거 구입할 때는 엄청난 가격을 주고 구입을 해드렸습니다. 자, 요런 황산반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멋진 황산반이죠. 자, 우리가 흔히 흔히 황산반, 황산반 해도 이렇게 노란 황산반은 정말 귀합니다. 드물고. 자, 그래서, 어, 요렇게 잎장은요, 모두 둘러 여섯 장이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었고, 자, 전진 한 촉은 이렇게 분리를 제가 따로 해서 종자로 남겼고요. 자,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그리고 눈도 뭐, 어, 눈은 뭐, 요 한 개만 썼습니다. 사용했고, 나머지는 다 살아있는 눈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멋진, 음, 황산반이에요. 자, 예쁩니다.
정말 한번, 음, 키워보고 싶은 그런, 어, 엽육도 굉장히 두텁고 입엽성이에요. 정말 좋아요. 음, 요런 산반, 산반도 산반 나름입니다. 정말 좋아요. 자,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금화소호가 되겠습니다. 자, 금화소는 중투화 소심이지요. 중투화 소심인데, 어, 주로 이제 시중에 판매되는 것은 금화소 무지들이 많은데요. 자, 요 놈은 호입니다. 자, 모촉에도 시로가 그대로 들어있고요. 자, 보이십니까? 그대로 들어있고, 신화에도 호가 아주 잘 드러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뭐 화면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호가 보이십니까? 요렇게 신화에 들어있는 호요. 자, 요렇게 호가 아주 잘 드러나오고 있는 금화소 호입니다. 자, 요 놈도 가장자리로 호가 들어있고요. 자, 뭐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가장자리로 호가 잘 들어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백월 쪽으로 호들이 잘 그어져 있죠. 자, 왜 이렇게 호를 강조하느냐 하면, 자, 금화소는요, 무지는 무지소심이 핍니다. 자, 근데 특이하게도 호만 걸리면 호에서는 무조건 중투화 소심이 핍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심입니다. 자, 금화소 꽃이 피면요, 정말로 그 색 대비 좋은 그런, 어, 아름다운 그런 그만, 어, 중투화 소심이 피고요. 자, 뭐 자중에, 자중을 완전히 압도해 버릴 수 있는 그런 포스를 가지고 있는, 음, 금화소 꽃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이 호, 호에서는 무조건 하고 이제 중투화가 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게 이제 금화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잎장마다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 뭐, 이 화면상으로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 이 금화소는 특이하게도 중투보다도 호를 더 선호합니다. 자, 중투도 있습니다. 어, 중투도 있는데 그 중투보다는 호가 훨씬 더 강건하고 잘 자라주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꽃은, 어, 오히려, 어, 호에서 더 예쁘게 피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 호를 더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금화소 무지만 계속 여러분들 뭐 판매해서 보다가 이렇게 금화소 호가 이렇게 이제 직접 호가 꺼져 있는 게 출현을 했고, 요 신화가 다 자라면서 이제 호가 그대로 나올 테고요. 어, 뭐 이제 앞으로 중투로도 바라볼 수 있고, 그 호로 그대로 갈 수도 있고, 이제 뿌리는, 어, 저, 저, 이렇게 아주 괜찮습니다. 뿌리는 괜찮은 상태고요. 자, 신화에서도 벌써 요렇게 신화 눈이 요렇게 벌써 생겼죠. 자, 요렇게 생겨 있고, 어, 요 놈이 또 이제 지도 크면서 요 신화도 같이 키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 사이에도 눈이 하나 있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압촉을 키우기 위해서는 요 놈은 아마 자라지 않을 겁니다.
아, 나중에 가을에 요놈을 분리하면 저놈이 크겠죠. 자, 요런 예쁜 금화소호입니다. 자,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음, 무늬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놈은 모촉을 재봤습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까지 갑니다. 물론 요 이 끝에 나이가 있다 보니 이 끝에는 요렇게 뭐 검은 반점들이 요렇게 좀 있고, 어, 나이 먹은 티를 내지요. 자, 뭐 사람도 그렇습니다만은, 어, 자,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금화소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금화소 호입니다. 무지 아닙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화요일 아침에, 어, 또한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나름대로 고르고 선정을 해서, 어, 이렇게 한번 또 상품들을 만들어 봅니다. 매일매일 아침 이렇게 열 개씩 올리는 거, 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난초가 아무리 많아도 팔 수 있는 난초들이 있고 그렇지 못한 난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팔 수 있는 난초들을 이제 고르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든 일도 있고 그런데, 어, 어쨌거나 뭐, 어, 올려야 될 건 또 올려야 되고, 또, 어, 팔아야 될 건 팔아야 되고, 이제 그런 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좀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어, 요새 이제 무시로가, 어, 조금은 그래도, 어, 뭐라 그럴까요? 음, 부진에 빠졌다 그럴까요? 어, 아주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또 힘을 내서 오늘 또, 어, 열 품종을 한번 올려보고요. 어, 앞으로도, 어, 좋은 난초를 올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또 좋은 난초도 구해오고 집에 있는 난초도 또, 어, 좋은 것들을 골라서 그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어, 지원 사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